거기, 거기, 얼른 골라라, 거기.
우리가 먹어야 힘내지.
둘이 말하고! 둘이 말하고! 둘이 말하고! 뭐하고 있는 거지, 일 안 하고? 어? 입에 뭐 넣노?
알렸습니다.
입에 뭐 넣노?
알렸습니다.
어? 아이, 봐.
헤비! 헤비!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이래라, 일로 와서.
네.
입에다 한 입을 내가 줘.
토마토, 들어가세요.
어, 보기보다 되게 그러시네요. 애들이 토마토 먹을 수도 있지. 참, 뭘 그걸 가지고 그렇게.
아니, 먹는 게, 먹는 게 야단치는 게 아니라 일할 때 똑같이 일을 해야지. 남한은 사람은 일하고 젊은 사람 저 들어가서 놀고 저러면 되나 안 되지?
네.
역시 원장님이 얘기하신 거 있잖아요.
응, 맞다.
덩치는 큰데 마음은 상당히 협소하시네요. 잘 삐지고 꿍하고 한번 꿍하면 이런 것들이 오래가고 네, 소심하고 스스로 풀지 못하는 성격이네요.
소심하고. 그래, 놀아, 놀아.